임재, 이인미. 육신의 땅 한 평 얻으시려 태초의 시간을 타고 오신 이여, 나 아직 당신의 발이 닿은 거기 서서 떨고 있습니다. 당신과 함께 죽고 살아난 그 산 위에서 아직 피 흘리고 있습니다. 들리시나요? 당신을 생각하면 차오르는 이 잦은 천둥소리. 내 안에 잠자던 언어들이 일어나 일제히 당신의 말씀을 기다립니다. 이제 가르쳐 주십시오. 저 바람의 길을, 노을의 말 구름이 손짓하는 의미를. 당신의 말씀 한마디면 모든 죽은 것들이 살아나고 어지러운 것들이 본연의 질서로 돌아가네. 우주도 떨며 하던 일을 멈추노니 느끼시나요? 당신의 옷자락을 만질 때 흐르던 전류, 아직 이 손끝에 있음을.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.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. 골로새서 1장 26절로 27절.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. 에베소서 3장 17절로 19절. 아멘.